안녕하세요, 기준입니다. 오늘은 호날두와 메시를 이기세요. 육 탄이 되었습니다. 벌써. 와, 시간이 참 빠르네요. 하지만 제가 엄청 좋은 사, 소식 알려드릴게요. 제가 방금 이십 명, 한 이십팔, 육에서 이십칠였잖아요. 근데 갑자기 처, 처음 거의 천구백 명으로 확 늘어난 거예요. 어, 구독해준 주연아들 많이 감사합니다. 자, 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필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갑니다. 고고고고고. 와, 제가 요즘 유행인 것도 하고 구독자가 많이 늘었네요, 이제. 어, 이제 모든 유행이 지나고 일 점 일 점 일 초 전 일 점 일로 만들겠습니다. 오케이, 잘 적었어요. 오케이, 빨리 간다. 삼십삼 달러. 오늘 좀 얼굴이 무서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치약, 이게, 칙. 그리고 주연아들 이제 곧 있으면 십일월인데 날씨가 엄청 추워지고 있습니다, 지금. 코트를 많이 입으세요. 그러니까 날씨가 엄청 추워지고 있으니까. 어떤 사람은 날씨가 너무 춘천 사람, 이 여기 현재 제가 방송하는 곳은 아, 아 너무 추워 라고 하고, 서울에 있는 사람들은 아 너무 덥네, 우리도 빨리 추워졌으면 좋겠다. 야, 야, 그냥 벌써 추운데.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말하려고 합니다. 오케이, 좀 좋아 보이죠? 그리고 이제 팬이 곧 사만 명입니다. 이제 사만 명이 돼요. 백억 명, 이제 제가 구독 많이 눌러줘서 두두두두두두 이억 오천만 등에 갔습니다. 역시 이게 주엔나들 덕분입니다. 많이 엄청 감사한 사, 완전 감사하죠. 이거, 이거, 어, 보세요, 이거.
오케이, 일, 일 초. 일 초로 만들어주세요. 딱 일 초. 고고고. 일 초 정말 좋다. 저는 영 점 일 초입니다. 지금 뭐하는 느낌인지 벌써 팬이 사만 명이 됐습니다. 이제 백만 명, 이제 육만 팬, 육만 명의 팬만 있으면 빅 트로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먼저, 먼저 할 수 있는 것 좀, 좀 얻어볼게요. 지금 얘네들이 자고 있는데 빨리 깨워야죠. 넌 뭐하니? 일어나. 킥! 이 얼굴 좀 보세요. 오, 잘생긴 얼굴, 반짝, 반짝반짝한 이빨 선생님을 불러왔습니다. 의자 칠, 이제 칠. 여기가, 여기가 훈련 장소래요. 훈련 장소. 그래서 여기서 훈련하는 장소이고, 여기는 축구하는 곳이에요. 제가 파일럿, 제가 여기서 컴퓨터 사용해서 이제 일 초가 되었죠? 일 초? 그러면 제가 이 덕분에 계산기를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쓸 것은 바로 십육 프로맥스라는 뜻입니다. 영 점 이오 곱하기 사십은 십. 제가 방금 십일 초였잖아요. 십 초 줄여서 일, 그럼 이게 십사죠? 그러면 이게 진짜 말이 안 나와요. 이제 지금 말이 안 나오니까 영 점 일 초씩 줄여야겠죠? 맞아요. 영 점 일 초씩 줄여야 좀 좋습니다. 제가 보면 둥둥 이제 영 점 오 초씩 줄, 줄입니다. 머리 바운스가 뭔데? 머리 바운스 좀 많이 하자.
자전거 킥은 무려 사십칠 달러. 킥 팔십 달러. 이거 이십칠 달러. 이거 삼십칠 달러. 사십칠 달러. 와우, 좋은, 오, 좋은데 이거? 너무 좋아. 제, 와, 메시, 메시. 여기 메시 그림 붙여놨네. 여기. 우리, 우리가 못한다고 생각한 메시 붙여놨네. 나 옥스, 우후. 여기가 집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저의 집, 컴퓨터가 있는 곳입니다. 자전거 킥 좀 할게요. 따따따따. 하하하. 고고! 따란! 삼십사 달러로 만들었습니다. 또 사십팔 달러 늘었네. 오케이, 고고고! 이제 다른 킥도 생기면 오십팔이 되겠죠? 계속 해보겠습니다. 이게 영 점 팔오 초로 만들어 볼게요. 영 점 팔오. 와우. 뭐냐 이거. 고! 고! 오늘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달러. 육만 오천 달러면 얼마인 걸 알지? 제가 육만 오천, 육만 오천 곱하기 천삼백은, 어, 팔, 팔천사백, 팔천사백, 오, 팔천사백오십만입니다. 그러면 십만 곱하기 십, 무려 일억 삼천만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한번 곱해 봐요. 이렇게 해서 저와 같이 수학을 배워서 끼키 삼십사 달러인데 저는 가치가 어, 오, 촬영 끝날 뻔했습니다.
이제 곧 육만 오천 달러에 상공해 가겠습니다. 오케이, 뽀금. 아주 좋았어, 이제. 아주 죽었어. 오케이, 좋았어. 수! 그거, 사물함, 구매. 이런 것들이 사물함입니다. 오늘 여기를 다 채울 것인데, 첫 번째는 여기. 어, 벤치 십일 엄청 비싸네. 여기 샤워하는 곳 이백만 원 무려. 이십만 원. 제가 한번 이렇게 구매, 사물함을 구매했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다 칠 탄이라고요. 전, 전 이거 친구 초대하라고 하는데, 오늘은 누굴 초대할까요? 어, 저 사람을 초대하겠습니다. 초대하려, 우리 아빠를 초대해서 식감을 고쳐보겠습니다. 오케이, 그죠? 오케이, 고고. 자전거 킥 간다. 클릭만 해도 아유 잘 외워집니다. 음, 오만이 될 때까지 펜을 만들어 볼 건데. 네. 오케이, 간다.
오케이, 일 인당 삼십육 달러. 팬이 오만 명 될 때까지 영상을 할... 오케이, 간다. 아, 사만 팔천. 오케이, 곧 사만 팔천입니다. 이제 영상을 끝내야 될 차례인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곧 사만 팔천 됩니다. 오케이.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